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티비의 바보형입니다. 오늘은 오늘 하루 운동이라 그래서 오하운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첫날이만큼 쉬운 운동으로 준비했으니까는 모든 시청자분들께서 같이 운동해서 건강을 챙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할 운동은 팔벌려뛰기입니다. 그러면 운동 한번 해보시죠. 자, 그럼 팔벌려뛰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면서 호흡이 힘들 수도 있는데 호흡은 자신이 편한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이 세트가 끝났습니다. 세 세트 남았죠? 숨 고르기 좀 하고요. 음. 자, 삼 세트 이십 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삼 세트가 끝났습니다. 이제 두 세트 남았어요. 어여 하고 건강한 몸을 찾읍시다. 자, 네 번째 세트 가겠습니다. 네 번째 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 이십 개 남았습니다. 백 개 하는 거 어렵지 않으시죠? 자, 백 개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 힘내서 해보도록 하시죠. 마지막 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총 백 개가 끝났습니다. 운동을 쉽지, 어렵지 않게 쉽게 할 수 있는 게 오늘 하루 운동 오하운 프로젝트고요. 오늘 하루 여러 가지 많은 컨텐츠들로 앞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 팔벌려뛰기 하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